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원장 김웅서입니다. 바다는 인류가 기대어 사는 삶의 터전이자 자원의 보물창고입니다. 온 인류가 바다를 더욱 행복하고 안전하게 누릴 수 있도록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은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두 번째 맞이하는 주니어 해양피켓 챌린지에서 참여하신 여러분들께서 소중한 바다를 지킬 수 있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많이 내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모아 깨끗하고 풍요로운 바다를 지키는 실천을 함께 한다면 바다는 우리의 행복한 미래를 열어줄 것입니다. 주니어 해양 피켓 챌린지에 참여하고 계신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 깨끗한 바다, 건강한 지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